자주 올려 쪼잉. 근데 멤버십은 어디서 가입하는 거예요? 에이미 왔어? 경태 엄마, 오늘은 어디 간대? 아직 소장님 안 와서 모르겠네. 아이고, 좋은 아침입니다. 오셨어요? 소장님, 오늘 뭐 기분 좋은 일 있어요? 얼굴이 함박 웃음 있네. 오늘 아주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뭔데 그래요? 우리 강경자 씨랑 에이미 씨 두 분 모두 내년이면 저희 대림 청소업체 십 년 차시잖아요. 저희 회사 규정에 따라 아마 두 분 모두 내년에는 월급이 인상되실 겁니다. 네? 정말요? 아니, 그게 정말이에요? 아이고, 웬일이야. 아이고, 세상에. 어머, 진짜 너무 감사해요. 십 년 동안 꾸준하게 다녀주셔서 제가 감사할 따름이죠. 소장님, 저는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그냥 이렇게 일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참 감사해요. 우리 경태 앞으로 대학도 가야 하고 결혼도 해야 되는데 이렇게 월급도 오르고, 아이고, 진짜 제가 더 이상 눈물이 나서 말을 할 수가 없네요. 저도요, 소장님. 우리 아들 밥 고기 반찬 하나라도 더 해주면 저야 행복하죠. 두 분이 기뻐하시니 저도 참 기쁘네요. 아, 그건 그렇고 오늘 본사에서 호출을 해서 잠시 가봐야 되거든요. 오늘 청소 장소는 제가 앞에 붙여놨으니까 오늘도 화이팅 해주세요. 네, 소장님, 진짜 열심히 할게요. 들어가세요. 에, 저희 각 테이블마다 커피 하나씩 배치하고 피피티 시작하면 불 끄고. 네, 알겠습니다. 아유, 어서오세요.
아, 네, 반갑습니다.
어디?
아, 저는 강남점입니다.
아이고, 먼 길 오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저기 자리로 가서 앉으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어디? 아, 저는 인천 논현점입니다. 아, 저기 좌측으로 앉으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네, 어디 지점이시죠? 저는 성동점입니다. 아이고, 어서오세요. 자, 다들 오신 것 같으니까 슬슬 시작하겠습니다. 그 이렇게 갑작스럽게 여러분들을 모이게 한 이유가 궁금하실 것 같아요. 여러분들 각 지역 매장마다 물론 최선을 다해주시는 건 알지만 저희 대림 청소업체가 이번 달 처음으로 적자가 났습니다. 그래서 음, 어쩔 수 없이 저희가 구조조정이 있을 예정입니다. 다들 아주 얼이 빠졌구만 빠졌어.
아이, 성동점 사장님은 걱정도 안 되세요?
걱정은 무슨, 매출이 생명인데 매출이 낮은 매장은 당연히 구조조정하고 자를 사람은 잘라야지. 아니, 그래도 이렇게 갑자기 통보식으로 하는 게 어디 있냐고. 물론 누구 하나 정리한다 해도 우리가 손해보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같이 일해주는 청소 아주머니는 생계를 잇는 건데 다 게을러서 그래요. 미리미리 대처하고 어? 자기 매장 관리 철저히 하면 이렇게 통보식이든 뭐든 두려워할 필요가 없잖아요. 어? 매출이 낮은 매장은 벌벌 떨어야지 뭐. <laughs> 자, 조용히 하시고 이 봉투 안에 매출이 가장 낮은 매장이 들어있습니다. 이 매장 사장님은 청소 아주머니 한 분에게 해고 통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매출이 가장 낮은 매장은, 아, 뭘 떨어. 그러니까 매출 관리 이런 것도 평소에 잘하라니까. 그러면 나처럼 떨 필요도 없잖아. 소 잃고 외양간 고치면 뭐 달라지나? 어? 뭐 달라진 점.
성동.
성동점은 저희 회사 규정상 십 년차 연봉 인상이 있으니까 십 년차 이상인 직원 중에 해고 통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회사 규정에 따라 아마 두 분 모두 내년에는 월급이 인상되실 겁니다. 아이고 웬일이야. 어머 진짜 너무 감사해요. 나린이는 꿈이 메이크업 아티스트? 그래서 목표 대학을 하늘대학교 메이크업 학과로 썼네. 네 선생님. 그래, 나린이 성적이면 충분히 갈 수 있으니까 수능 전까지 컨디션 관리 잘하고. 네 선생님. 그래, 다음 사람 들어오라 그래. 어디 보자. 유병구. 네 선생님. 병구는 꿈이 중고차 파는 사람이라고 적었네. 네, 저희 아버지도 중고차를 파시고 저도 아버지를 따라서 중고차를 팔고 싶어서요. 그래, 그러면 병구는 대학을 갈 필요가 없으니까 학교에서 수능 전까지는 다른 친구들을 위해 조용히 책을 읽거나 혹은 그림을 그리던지 해라. 네 선생님. 다음 어디 보자. 고경태. 경태는 꿈이 의사라고 썼네. 네, 제가 의사가 돼서 저희 엄마랑 저희 집안 일으킬 거예요. 목표 대학이 서울대 의대? 어, 경태야, 눈을 좀 낮춰보는 건 어떨까? 선생님이 생각하기에 경태는 의사는 좀 어울리지가 않아서 말이야. 그럼 저랑 어울리는 직업은 뭐예요? 음, 경태는 남을 배려하고 착한 마음을 가지고 있으니까 콜센터 직원이나 아니면 어머님을 따라 청소업체에서 일하는 건 어떻겠니? 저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이 선생님, 네 무슨 일이시죠? 저희 학교에 외국인 전형 학생이 딱 두 명인데 이 선생님이 상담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경태야, 외국인 전형 애들 둘 다 한꺼번에 들어오라 그래. 네. 밥은 호주 사람이고 혁구는 브라질 사람이네. 네. 밥은 삼겹살집 사장님이 꿈이네. 네, 저는 삼겹살을 좋아해서 삼겹살을 마음껏 먹을 수 있는 삼겹살집 사장님이 꿈이에요. 그래, 밥은 외국인 전형으로 가만히 있어보자. 어, 여기 꿈빛대학교 삼겹살학과 여기로 가면 되겠네. 성적도 어느 정도 맞출 수 있고. 그래, 수능까지 화이팅. 감사합니다. 그래, 혁구는 꿈이 축구 심판. 어, 그러면 가만히 있어보자. 혁구는 실기 준비 잘하고 있어? 그래, 혁구도 화이팅이다. 다녀왔습니다. 밥 왔니? 엄마, 오늘 상담했는데 나 대학 갈 수 있을 것 같아. 뭐? 그게 정말이야? 응, 꿈빛대학교 삼겹살학과. 아이고 참 다행이다. 엄마 내년이면 월급도 올라서 우리 밥 삼겹살 굽는 연습 많이 할 수 있을 거야. 그게 정말이야? 응, 정말이야. 다녀왔습니다. 경태 왔어? 경태야, 오늘 자습 잘하고 왔어? 응. 엄마 오늘 상담했어. 무슨 상담? 대학교 어디 있을지. 그래서 상담 잘했어? 선생님이 나 의사 말고 콜센터 직원이나 엄마 따라서 청소하는 것도 생각해보래. 뭐? 누가? 담임 선생님이 너한테 그렇게 얘기했어? 응. 어머 웃긴 사람이네 진짜. 어머 웬일이야? 어머 웃긴 사람이네 진짜로.
여보세요? 네, 어머니, 어쩐 일이시죠? 아니 선생님, 경태가 방금 학교에 갔다가 왔는데 오늘 학교에서 상담을 했대요. 대학 어디 있을지. 근데 담임 선생님이라는 그 양반이 시상에 경태 보고 의사 말고 콜센터 직원이나 청소일을 하는 게 어떻겠냐고 물어봤다는 거예요. 글쎄 진짜 미친 거 아니에요? 엄마? 나는 이거는 화가 나서 담임 선생님한테 직접 따지면 나는 이성을 잃을까봐 학원 선생님한테 전화했네. 어? <laughs> 학교 담임 선생이라고 그래도 양심은 있네. <clears throat> 여보세요? 네, 어머니. 그 사람 완전 미친 사람이네. 어떻게 애한테 그런 소리를 한대요? 그쵸 선생님. 우리 경태 의대 가서 의사 될 건데 우리 애를 뭘로 보고 참. 그딴 실력 없는 학교 선생 말은 듣지 말고 저 같은 대형 학원 선생님 말만 믿고 직진하시면 됩니다, 어머니. 아, 그리고 어머니, 이제 수능이 한 달도 안 남아서 그 저희 학원에서 진행하는 파이널 수능 특강이라고 있거든요. 이 강좌를 꼭 들어야 경태 성적이 오를 텐데.
선생님,
저 내년이면 뭐 월급도 올라서 이제 특강 뭐 이런 거 있으면은 다 등록할게요. 파이널 수능 특강 그것도 당장 등록해 주세요. 가격이 조금 있는데 괜찮으시겠어요? 네, 괜찮아요. 네, 알겠습니다, 어머니. 문자로 계좌번호랑 금액 보내드릴게요. 네, 선생님 항상 감사드려요. 네네. 경태야, 학교 선생 말 따위는 듣지 마. 실력도 없으니까 따로 나와서 학원 차리는 것도 못하는 거지. 너는 학원 선생님 말만 믿고 가면 돼. 응, 엄마. 고경태 무슨 일이야? 나 그 스터디 카페 다니고 싶은데. 카페? 카페 가서 뭐 하려고? 너 커피 마시면은 밤에 잠 못 자서 안 되는데. 그 카페가 아닌데. 공부하는 카페인데. 공부하는데요? 그럼 얼른 끊어. 진짜? 엄마가 내년이면 월급도 오르니까 이제 공부 관련된 건 엄마가 다 해줄게. 그리고 오늘 우리 경태 엄마가 치킨 사줄게. 치킨 시켜 먹자. 진짜? 나 오늘 생일도 아닌데. 엄마 월급 오른 기념이야. 얼른 스터디 카페 결제하고 와서 치킨 시켜. 응, 봐봐. 삼겹살집 가서 삼겹살 사와. 정말? 오늘 우리 밥이 구워주는 삼겹살을 엄마는 먹고 싶네. 우리 돈 없잖아. 엄마 내년에 월급 오르잖아. 앞으로 삼겹살도 종종 자주 사 먹자. 진짜? 여보세요? 아이 소장님? 이 시간에 무슨 일로? 왜요? 뭐 청소 잘못된 게 있대요? 급한 일이 뭔데요? 아유 알겠어요. 지금 출발할게요. 네, 여보세요? 네, 소장님. 급한 일이요? 아유 또 뭐 케이크 같은 거 사놓고 십 년차 깜짝 파티 해주시려는 건 아니죠? 아유 알겠어요. 얼른 갈게요.
어, 봐봐. 어, 경태네. 어디가? 나 스터디 카페 등록하러 가. 그리고 오늘 저녁은 치킨 먹어. 정말 좋겠네. 나는 삼겹살을 사러 가. 너 그 소식 들었어? 우리 엄마랑 너희 엄마랑 십 년 차라서 내년에 월급 오르는 거. 응, 들었어. 엄마가 월급 오르니까 여유도 생기고 너무 행복해. 맞아, 진짜 행복해. 나는 오늘 생일도 아닌데 치킨 먹고. 경태야, 우리 꼭 이번에 대학교 합격하자. 나는 꿈빛대학교 갈 거야. 나는 서울대. 그래, 화이팅. 아유, 소장님 무슨 일이신데요? 참나, 케이크 같은 거 숨기고 이러는 거 나 참 유치한 거 아시죠? 아이고 세상에. 아유, 경태 엄마 모른 척하기로 했잖아. 저 강경자 씨 그리고 에이미 씨. 아이고, 정없게 무슨 강경자예요. 경태 엄마라 하세요. 그러니까 무슨 에이미래 갑자기. 왜 그래요? 밥 엄마라 불러요. 저기 그 강경자 씨 그리고 에이미 씨 둘 중에 한 분은 그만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유, 재미없어요. 에? 소장님 왜 그래요? 소장님 장난이 좀 지나치시네. 아유, 왜 그래요 소장님? 정신들 차리세요. 오늘 본사 갔다 왔는데 우리 매장이 매출 꼴찌라서 구조조정한대요. 우리 십 년 차 이상 직원 중에 한 명 나가야 되는데 그게 경태 엄마랑 에이미 씨 중에 한 명이라고요. 아, 저기 소장님, 저는 안 돼요. 네? 저는 애 아빠 잃고 우리 경태 대학도 보내야 되고, 네? 학원비도 지금 대출 껴서 낸 건데 저 이렇게 못 나가요. 네? 그럼 나는 우리 아들 밥 외국인이라서 한부모 자녀 혜택도 못 받는데, 그리고 삼겹살집 차리려면 돈도 얼마나 많이 드는데. 엄마 웃겨? 가게 차리는 것까지 포함하면 우리 경태 자취할 집세도 포함시켜야겠네. 아이고, 경태가 어디 엄마 없이 혼자 살 능력이나 되고. 뭐? 에이미 방금 뭐라 그랬어? 솔직히 맞잖아. 경태 성적도 최하위권에다가 학교생활도 잘 못하고. 소장님, 이왕 한 명 해고시킬 거면 그나마 경태 엄마를 해고시키는 게 낫죠. 우리 아들 밥은 미래가 창창한 애인데 솔직히 경태는 지금보다 더 나아질 상황도 없잖아요. 에이미 말 다 했어? 그만! 그만들 좀 하세요. 우리는 투표로 결정할 겁니다. 에이미 씨와 강경자 씨를 제외한 사람들은 앞으로 나와서 종이랑 펜을 하나씩 받아가세요. 다녀왔습니다. 어? 엄마 어디 나갔나 보네. 그럼 오기 전까지 일기 써야겠다. 다녀왔습니다. 엄마? 몰라요. 엄마 어디 나갔니? 오늘 저녁은 치킨 시켜 먹는다. 엄마가 내년에 월급이 올라서 이제 생일 아니어도 치킨도 먹을 수 있고 엄마 엄마는 몰라 간식도 사달라고 해볼게. 좋지? 오늘은 저녁으로 삼겹살을 사와서 구워 먹는 날이다. 우리 엄마가 내년에는 월급이 올라 앞으로 삼겹살을 자주 사 먹을 수 있게 되어 너무 행복하다.
자, 우리 대림 청소업체를 나갈 직원은 경태 엄마 한 표, 아휴, 에이미 한 표. 아이고, 감사합니다. 경태 엄마 두 표,
Alright!
에이미 두 표.
표.
아이고, 세상에 부처님 하느님. 응? 이게 다야? 동점인데? 아니, 동점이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잠시만. 투표 안 했죠? 아직 투표 안 했어? 투표 안 하고 뭐 했어? 어, 어차피 동점이고 한 명밖에 안 남았으니까 말로 하세요. 자, 둘 중에 해고 대상자는 누구예요? 네?